구독.
삐야, 거기서 뭐해?
Heart.
하트? 그 엄마 화장품인데?
Heart. Clown.
<laughs> 카메라 보고 싶어?
Clown.
오케이.
구독 해주세요.
그게 뭐예요?
Heart.
어, 하트야. 하트. 뭐가 된 거야? 엄마 거 다 뒤지는 거야? 오늘 우리 비가 와서 집에 있어야 돼. 그건 뭐야?
Paper towel.
Toilet paper.
Toilet paper.
화장지.
하나씩.
그렇지. 저희 화장실에 이 캐비넷을 지금 검색하고 있어요. 이게 뭐? 화장지.
하이다리.
화장지.
에이치디.
화장지. <laughs> You can see?
에이치디.
아, 오늘은 비가 오는데 비가 와서 밖에도 못 나갈 것 같고 집에서 놀려고요.
Is it? Is it crocodile?
어? Crocodile? 악어.
I go for sick.
어, 악어가 있지, 거기 그림에. 그림이 악어야. <laughs> 신났어. 그래서 오늘은 garage에 가서 엄마랑 painting을 할까, 로디야? Painting 할까? Painting 안 하고 싶니? Painting을 사놨는데 지금 비가 안 오면 옥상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어, 엄마 거 머리에 바르는 거.
Mom. Mom, Mama. Where am I go?
엄마 거 관심이 많아요. 지금 캐비넷을 다 열었습니다. <laughs> 로디야, 페인트 하러 가볼까?
Okay.
오케이. 우리 페파피그 색칠할까? 페파피그 버스? 아빠가 만든 거?
Next, Peppa Pig boy pink.
그거 페인트 할까?
Pink.
야?
That.
네.
That.
하고 싶어요?
High school.
네.
Yeah.
<laughs> 저희 멜로디 아직도 여기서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어요. 로디야, 뿌리면 안 돼요. 엄마 머리 뿌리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오늘 garage에 가가지고 놀 건데 garage가 정리가 좀 많이 안 돼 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laughs> 그래서 garage에 가서 멜로디가 아기 때 입었던 옷도 좀 꺼내보려고. 그래서 둘째가 입을 수 있나 오늘 좀 확인 좀 해보고, 그리고 그때 멜로디가 만들었던 버스가 있거든요. 박스 버스 아빠랑. 그것도 지금 오늘 페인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로디야, 우리 페인트 하러 갈까? 페인트 하러 갈까?
Mm. Oh, what?
어, 강아지.
Grazie.
강아지. 강아지 헤어핀이야.
Kaiti happy.
어, 변기에서 뭐 하는 거야? 변기 옆에서. 나와 이제. 가자. <laughs> Garage로 가볼게요. 오, 비가 와. Rain rain.
구독.
이제 garage에 제가 세팅을 했는데 얘는 아빠가 만들어준 버스예요. <laughs> 박스로 만들어줬지. 여기, 여기 들어가 봐. 여기 색칠해볼까 오늘?
Yeah.
Yes, come here. Come here. 너무 멀어. 어, 여기 보고. <laughs> 여기 오늘 이거 페인트 해볼까? Yes! 여기 이렇게 하자. 일로 카메라 보고. Yes! 가까이 와. What color? 알아서 가져와. 어, 그거 하고 싶어? 이게 무슨 색깔인데? 멜로디가 선택한 색깔이에요. 이게 무슨 색이야?
It's blue.
Blue, 파란색.
What is it?
어, 파란색 짜줄게요. 신났어. Hold on. 여기 엄마가 올려놓을게. 그럼 칠해서 여기 칠해.
Pink.
Paint, Melody's painting. 아, 저는 멜로디가 색칠하는 동안 garage를 조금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 혼자 색칠할 수 있어?
Oh, oh, D.
우디, 어, 빠빠이 우디. 우디가 없었어? That's okay. 다른 색깔? You wanna do another color? Hold on.
Mm.
Purple? 가져와. 짜줄게. 주세요.
Here. Purple.
Purple.
Green. Green.
That's green. 어.
Uh.
Green. 어, 엄마 힘들어.
Green.
네, 색칠하세요.
Green.
비가 조금 내리네. 많이는 안 오네.
Pink, white.
We can do white too. 아, 엄마는 이렇게 손이.
Red. Mommy, red, please.
음. 어, Mama gonna paint the pink. <gasps> Pink paint. Shh. Mix it. I'm gonna put it here. 아, 예쁘다.
Red, mommy.
예쁘다. You can mix. 섞어도 돼, 우리야.
Red, mommy, please, red.
Red? Red is here. Do you like red?
Mommy, mommy, red, please.
귀여워.
Mommy, red, please.
Oh, more red?
More.
Okay, I give you more red. Don't worry. <laughs> 이렇게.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You're so funny. 지금 저기 앞집에 garage 문이 열리니까 무, 무서워가지고.
Mommy, here, here, here,
엄마 get out? 엄마 왜 get out 해? 무서워? 안 무서운데? <laughs> 지금 문이 열려서 문소리에 놀랬나봐요. 괜찮아. 근데 비 오는 날 이렇게 하는 것도 좀 눈치가 있긴 하다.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는 안 와요. 지금은 좀 그쳤거든요. 약간 보슬비? 어, 보슬비처럼 조금 내리는데 재밌어? 여기 문에도 칠해야지, 문도. 도어도 칠해주세요. 아빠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laughs> 잘 만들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핸들도 있어요, 여기 안에. 핸들도 이렇게 있어. 부릉부릉. 그리고 이렇게 짜잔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기 infant라고 적혀있죠. 제가 혹시나 둘째가 생기면은 입히려고 모아놓은 건데 지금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 <laughs> 어디야? <laughs> 재밌어? Fun? 지금 집중했어 완전.
Red.
오, red. 빨간색을 좋아하네.
Mommy, red, please.
어, more red. Okay, I give you more. 빨간색. 신중해. 어디야, 빨간색 해야지. 안 해? 아, 근데 지금 garage가 정리가 안 돼요.
I my time to
아직도 너무 물건이 많고. 아이고, 어디야? More red here. 여기 보시면 여기도 infant baby stuff. 이거 오늘 꺼내가지고 뭐가 들었나 봐야 돼요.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살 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주에 baby shower를 하거든요. 그래서 baby shower 하면은 그래도 조금 또 물건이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baby shower가 끝나고 나면 이제 최종적으로 뭘 살 거는 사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이제 한 몇 주 남았지?
green.
삼십삼 주 돼가니까 육 주 정도 남았거든요. 육 주 뒤에 멜로디 동생이 태어납니다. 아, 믿기지가 않아.
Orange.
What is it? What is it?
What? What is it?
오렌지 줘, 어디야? 너가 한번 짜볼래? 그리고 저희가 오늘 baby shower에 쓸 게임판도 하나 만들어야 돼. 어디야, 우리 다른 것도 색칠해야 되고 빨리 하자. 도와줘 이거? Do you wanna do that one? 응? Orange here. Can you squeeze? 너가 짜봐. 저기도 짜봐, 팔레트에. 짜보세요.
Where?
음, 여기 짜. 음, 거기 짜. 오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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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너무 많아. 여기 짜. 여기. 거기 짜. <laughs> 쥐똥만큼 짜고 있어, 지금. 아, 네! <laughs> 근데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garage에 나와서. 비가 계속 온다고 돼 있어요, 이번 주 내내. 근데 안 왔으면 좋겠다, 그치? 오늘도 원래 비가 많이 오기로 돼 있었는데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Orange.
Orange! Do it! Let's paint! 저는 이제 게임판에 그저 색칠해 보려고요. 게임판 끝내야겠다, 어디야. 구독 신청 안 하신 분은 구독 신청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어, 그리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저희 가족 소식을 더 빨리 보실 수 있으시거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laughs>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해주세요.
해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거기 앉을 거야? 거기 왜 앉아? 여기 색칠할 거야, 엄마. 어머, 어머! 짜는 게 재밌구나. 그래, 많이 안 춥다.
Oh, where's it? Come here. Come here.
<laughs> Uh-oh. Drop, drop, drop. 자동차 지나가는 거 구경하는 거야? You just car.
Kaya.
너 카야 아니고 car.
Car.
음, 카야 보고 싶구나. 카야 다음 주에 와. 다 했어? 이거는 이제
Where's egg home?
<laughs> 몰라. 어, 이제 그만해야겠다. 너무 많이 했다, 페인팅. Egg 그리는 거야? 어, 그려, egg. 잘하네.